자, 형님들 안녕하십니까? 꺾이지않는폴더 채널입니다. 주중 승무패가 다시 한번 열렸습니다. 그래서 이번 회차는 16,000원짜리 픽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시작하기 전에 구독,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요. 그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1번 경기 바르셀로나 대 오사수나. 홈팀 바르셀로나 리그 선두 1위에 위치해 있습니다. 로베르토 알라르콘 선수 부상자 명단에 이름을 올렸습니다. 원정팀 오사수나 리그 8위에 위치해 있습니다. 브락사나 가르시아 선수 부상자 명단에 이름을 올렸습니다. 바르셀로나는 라요에게 2대1로 패배를 하면서 이변을 보여줬지만 직전 경기에서 베티스를 상대로 4대0으로 승리를 했습니다. 전반 이른 시간에 베티스의 퇴장이 나오면서 경기 분위기 자체를 바르셀로나가 가져갔습니다. 주력 공격수인 레반도프스키는 두 경기 연속골 기록하면서 긴 부진에서 벗어난 모습을 보여주면서 다시 이름값을 하고 있죠. 오사수나는 2연승을 기록하면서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었지만 직전 경기에서 소시에다드에게 홈에서 0대2로 패배를 했습니다. 오사수나의 이변을 보기에는 전력의 차이가 크고 또 두 팀 맞대결을 봤을 때도 바르셀로나가 월등하게 앞서고 있습니다. 또한 홈에서의 이점을 가지고 가는 바르셀로나이기 때문에 원정에서 또 약세를 보여주고 있는 오사수나에게는 가볍게 승리할 걸로 예상이 됩니다. 첫 경기는 좀 안전하게 가겠습니다. 홈팀 바르셀로나의 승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경기 알메리아 대 엘체. 홈팀 알메리아 리그 15위에 위치해 있습니다. 투레 포울리 선수 부상자 명단에 이름을 올렸습니다. 원정팀 엘체 리그 22 꼴찌에 위치해 있습니다. 마스카렐, 팔라시오스, 비가스, 카모네 선수 부상자 명단에 이름을 올렸습니다. 알메리아는 직전 경기에서 4대2로 레알에게 패배를 했습니다. 원정 경기이긴 했지만 전력으로 봤을 때 엄청난 차이가 나는 팀이기 때문에 패배는 충분히 예상됐던 경기입니다. 하지만 원정에서 레알을 상대로 두 골을 뽑아낸 건 고무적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엘체는 직전 경기에서 한 수 위로 평가받는 라요에게 4대0으로 대승리를 했습니다. 전반 이른 시간에 라요의 퇴장으로 쉬운 경기를 풀어가긴 했지만 리그 꼴찌에 위치해 있는 엘체이기 때문에 상대팀이 퇴장이 되더라도 강팀이라서 엘체의 승리를 크게 바라진 않았지만 벼랑 끝에 몰린 엘체는 좋은 경기를 했습니다. 두 팀 비교했을 때 전력과 경기력 자체에서 알메리아가 우위에 있고 원정보다는 홈에서 좋은 경기를 하기 때문에 엘체의 패배를 예상하겠지만 직전 경기에서 보여줬던 공격력과 더 물러설 곳이 없는 엘체의 강등 버프를 생각한다면 무승부보다는 승부를 가릴 경기라고 예상이 됩니다. 그리고 알메리아와 엘체의 지난 맞대결 3경기에서 매번 레드카드가 나왔기 때문에 퇴장 이변도 변수가 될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됩니다. 이번 경기는 홈팀 알메리아의 승패 2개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3번 경기 AC밀란 대 크레모네. 홈팀 AC밀란 리그 5위에 위치해 있습니다. 토모리, 플로렌치, 포베가, 질라탄 선수 부상자 명단에 이름을 올렸습니다. 원정팀 크레모네 리그 19위에 위치해 있습니다. 베나시, 세르니콜라, 프랭크 차주, 크리케슈 선수 부상자 명단에 이름을 올렸습니다. 밀란은 직전 경기에서 로마와 1대1로 비기면서 지금 7경기째 패배가 없습니다. 특히 홈에서는 2연승을 기록하고 있죠. 하지만 직전 홈 7경기에서 매 게임 3골 미만의 골이 나오면서 이름값에 걸맞지 않은 빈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크레모네는 2경기 연속 무승부를 거두면서 강등권에서 탈출하려고 지금 발악하는 경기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직전 경기 후반 이른 시간에 퇴장이 나왔지만 한 점만 내주면서 1대1로 무승부를 거뒀죠. 두 팀 비교했을 때 순위 차이도 많이 나고 전력의 차이가 크기 때문에 밀란이 우위에 있겠지만 팀 내 최다골 기록하고 있는 레앙 선수와 노장 지루 선수를 제외하고는 특히 딱히 공격 옵션이 없고 크레모네가 강등 버프를 받으면서 최근 경기들에서 준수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걸 볼 때 무승부 이변까지는 볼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이번 경기는 살짝 꺾어서 홈팀 AC밀란의 승무 2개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4번 경기 소시에다드 대 레알 마드리드. 홈팀 소시에다드 리그 4위에 위치해 있습니다. 디에고 리코, 메르켈란츠, 사디크 선수 부상자 명단에 이름을 올렸습니다. 원정팀 레알 리그 2위에 위치해 있습니다. 모드리치, 알라바, 맨디 선수 부상자 명단에 이름을 올렸습니다. 소시에다드는 직전 경기에서 라요를 상대로 2대1로 승리를 했습니다. 홈에서 6경기째 패배가 없는 만큼 홈에서는 아주 강한 경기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레알은 직전 경기에서 알메리아를 상대로 4대2로 승리를 거뒀습니다. 그 경기에서 벤제마가 해트트릭을 기록했고요. 부상자 명단에 이름을 올린 상태라서 경기에 결장할 걸로 예상이 됐지만 그렇지 않았습니다. 소시에다드가 원정보다 홈에서 절대적으로 강한 모습을 많이 보여주고 있지만 레알을 상대로 지난 홈 5경기에서 4승 1패를 기록하면서 상대적으로 좀 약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 3경기에서 상대팀의 자책골 외에는 제대로 된 공격을 보여주지 못하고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이번 경기는 크게 고민하지 않겠습니다. 홈팀 소시에다드의 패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5번 경기 아탈란타 대 스페치아. 홈팀 아탈란타 리그 7위에 위치해 있습니다. 소피, 루크먼, 루게리, 볼리키, 하테부르 선수 부상자 명단에 이름을 올렸습니다. 원정팀 스페치아 리그 17위에 위치해 있습니다. 은졸라, 말디니, 주르코포스키, 홀름, 줄리어스 백, 무티뉴 선수 부상자 명단에 이름을 올렸습니다. 아탈란타는 직전 경기에서 토리노를 상대로 1대2로 승리를 하면서 리그 2경기 연속 승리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AS 로마를 3대1로 잡아내기도 했고요. 홈에서 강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스페치아는 최근 7경기에서 단 한 번의 승리가 없습니다. 강등권 직전에 몰려있는 만큼 단 한 번의 승리가 아주 중요한 상황입니다. 하지만 두 팀 맞대결을 봤을 때 아탈란타가 홈에서 스페치아를 상대로 3경기에서 연속 2골차 이상의 승리를 하고 있습니다. 아탈란타는 팀 내 최다골인 13골을 기록하고 있는 루크먼 선수가 부상으로 지금 이탈해 있고, 스페치아는 팀 내 최다골인 13골을 기록하고 있는 은졸라 선수가 부상으로 이탈하면서 두 팀 모두 주력 공격수를 잃은 상황입니다. 하지만 그외 스쿼드를 봤을 때 스페치아는 은졸라 선수를 제외하고는 골을 기록할 만한 선수가 없는 걸로 보이지만, 아탈란타는 코프메이너스르 그리고 또 헤이룬드 선수가 7골씩 기록하면서 준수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른 포지션의 스쿼드를 봤을 때도 아탈란타의 수준이 좀 우위에 있고, 스페치아가 승리하거나 무승부를 할 수 있는 이변을 보기에는 홈 이점으로 보나 전력으로 보나 두 팀 차이가 큽니다. 그리고 아탈란타는 지금 리그 7위로 유로파 진출권이 가깝기 때문에 꼭 따내야 하는 동기부여도 있습니다. 홈팀 아탈란타의 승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6번 경기 유벤투스 대 레체. 홈팀 유벤투스 리그 3위에 위치해 있습니다. 호르에, 모이스킨, 블라호비치, 디마리아 선수 부상자 명단에 이름을 올렸습니다. 원정팀 레체 리그 16위에 위치해 있습니다. 스트레페자, 레멘스, 페첼라, 퐁라치치, 더마쿠 선수 부상자 명단에 이름을 올렸습니다. 유벤투스는 직전 볼로냐와 1대1로 비기면서 또 승리하지 못했습니다. 직전 경기를 포함해서 지금 5경기째 승리가 없는 부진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그 회계장부 조작으로 지금 승점 15점이 깎이는 징계를 받았지만 다시 승점을 회복했습니다. 하지만 팀 분위기는 아직 끌어올리지 못한 걸로 보여집니다. 레체는 지금 8경기째 승리가 없었지만 직전 우디네세와의 경기에서 1대0으로 승리를 하면서 분위기 반전에 성공한 걸로 보여집니다. 최근 분위기가 좋지 않은 유벤투스이고 주포 블라호비치의 부상 이탈로 공격력이 빈약해진 상태지만 라비오와 밀리크라는 공격 옵션이 또 있죠. 레체는 지금 팀 내 최다골인 8골을 기록하고 있는 스트레페자 선수가 부상 이탈을 하면서 그 외에 공격 옵션이 없는 상태입니다. 또한 지난 맞대결을 봤을 때 레체가 유벤투스를 상대로는 지금 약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전력의 차이도 크고 홈에서의 이점을 가져가는 유벤투스이기 때문에 이변을 보기에는 힘든 경기라고 생각이 듭니다. 레체가 최대한 내려앉아서 수비적인 경기로 승점을 지키는 경기를 할 수 있겠지만 충분히 뚫릴 만한 전력이고 유벤투스는 충분히 뚫어낼 수 있는 전력으로 보여집니다. 홈팀 유벤투스의 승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7번 경기 살레르니 대 피오렌티나, 홈팀 살레르니 리그 14위에 위치해 있습니다. 피롤라, 발렌시아, 파시오, 크르니고즈, 기온베르 선수 부상자 명단에 이름을 올렸습니다. 원정팀 피오렌티나 리그 9위에 위치해 있습니다. 보나벤투라, 시리구 선수 부상자 명단에 이름을 올렸습니다. 살레르니는 직전 경기에서 몇 수 위로 평가받는 나폴리와 1대1로 비기면서 나폴리의 조기 우승을 막았습니다. 무승부를 많이 거두고 있지만 지금 9경기째 패배가 없습니다. 피오렌티나는 직전 경기에서 삼프도리아를 상대로 5대0 대승을 거두면서 4경기째 승리가 없던 부진에서 조금은 벗어난 듯 보여집니다. 순위로 보나 전력으로 보나 피오렌티나가 우위에 있고, 특히 피오렌티나는 직전 몬차와의 경기를 제외하고는 원정에서 7경기째 승리를 이어오면서 원정 초강세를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살레르니는 팀 내 최다골인 12골과 최다 도움인 6골을 기록하고 있는 디아 선수가 절정의 경기력을 보여주고 있고, 홈 이점을 가져가기 때문에 직전 경기를 제외하고 최근 빈약한 수비력을 보여주고 있는 피오렌티나에게 쉽게 당하지는 않겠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이번 경기는 살짝 꺾어서 홈팀 살레르니의 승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8번 경기 삼프도리아 대 토리노, 홈팀 삼프도리아 리그 22 꼴찌에 위치해 있습니다. 나위팅크, 아우데로, 콘티, 푸세토 선수 부상자 명단에 이름을 올렸습니다. 원정팀 토리노 리그 12위에 위치해 있습니다. 라돈지치, 아이나, 비에이라, 지마 선수 부상자 명단에 이름을 올렸습니다. 삼프도리아는 레체와 스페치아에게 1대1 무승부를 거두면서 반등을 노렸지만 직전 경기에서 피오렌티나에게 5대0으로 대패를 하면서 강등권에서 벗어나기는 좀 힘들어 보입니다. 토리노는 직전 경기에서 아탈란타에게 1대2로 패배를 했습니다. 그전 경기에서 라치오에게 원정에서 0대1로 승리를 거뒀지만 전체적인 경기 기복이 조금 있어 보입니다. 전력과 경기력 자체로 봤을 때 토리노가 월등히 우위에 있지만 삼프도리아의 홈에서 하는 경기이기도 하고, 토리노를 상대로 지난 홈 6경기 중에서 5경기에서 선제골을 기록하면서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한 강등에서 지금 벗어날 수 있는 경기가 몇 경기 남지 않았기 때문에 지지 않는 경기를 할 수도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이번 경기도 살짝 꺾어서 삼프도리아의 단통 무승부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경기에서 정배 보시는 분들은 그냥 무난하게 토리노 쪽으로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9번 경기 발렌시아 대 비아레알, 홈팀 발렌시아 리그 17위에 위치해 있습니다. 클루이버트, 안드레 선수 부상자 명단에 이름을 올렸습니다. 원정팀 비아레알 리그 5위에 위치해 있습니다. 모랄레스, 키코, 헤라르드, 코켈랑 선수 부상자 명단에 이름을 올렸습니다. 발렌시아는 두 경기에서 연속 승리를 하면서 강등권에서 벗어난 듯해 보였지만 직전 경기에서 카디스에게 2대1로 패배를 하면서 강등권에 지금 아슬아슬하게 걸려있는 상황입니다. 비아레알은 셀타와의 경기에서 승리를 하면서 두 경기 연속 승리를 거두고 있습니다. 두 경기에서 7골 기록하면서 좋은 골 감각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두 팀 순위 차이가 많이 나고 발렌시아가 지금 예전 같지 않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현재로서는 비아레알에게 몰릴 것으로 예상됩니다. 하지만 두 팀 간 지난 맞대결을 봤을 때 거친 경기를 하면서 10경기 중에서 지금 6경기에서 페널티킥이 나왔습니다. 퇴장 변수까지도 볼 수 있는 상황이고 발렌시아가 지금 리그 17위에 위치해 있으면서 한두 경기에서 패배로 바로 강등으로 직행할 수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홈 이점을 가져가면서 패배하지 않는 경기를 할 걸로 예상이 됩니다. 홈팀 발렌시아의 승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10번 경기 라치오 대 사수올로, 홈팀 라치오 리그 2위에 위치해 있습니다. 주요 부상 선수는 없는 걸로 확인됩니다. 원정팀 사수올로 리그 11위에 위치해 있습니다. 베라디, 멀두르 선수 부상자 명단에 이름을 올렸습니다. 라치오는 직전 경기에서 인터밀란에게 3대1로 패배를 하면서 두 경기 연속 패배를 하고 있는 만큼 다시 한번 반등이 필요한 상황입니다. 사수올로는 직전 경기에서 엠폴리에게 2대1로 승리를 했습니다. 막판에 페널티킥을 얻어내면서 극적인 승리를 했죠. 라치오는 사수올로에게 홈 9경기에서 지금 연속으로 실점을 하고 있는 만큼 사수올로에게는 조금 부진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지만 사수올로에서 지금 팀 내 최다골인 8골을 기록하고 있는 베라디 선수가 부상으로 이탈해 있는 상태이고 지금 2연패를 한 라치오가 반등을 해야 될 타이밍이기 때문에 쉽게 패배할 거라고는 생각들지 않습니다. 전력으로도 라치오가 앞서고 있고 홈에서의 이점을 가지고 갑니다. 홈팀 라치오의 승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11번 경기 몬차 대 로마, 홈팀 몬차 리그 10위에 위치해 있습니다. 주요 결장자는 없는 걸로 확인됩니다. 원정팀 로마 리그 6위에 위치해 있습니다. 벨로티, 쿰불라, 디발라, 요렌테, 스몰링, 베이날둠 선수 부상자 명단에 이름을 올렸습니다. 몬차는 직전 경기에서 스페치아에게 0대2로 승리하면서 지금 3경기에서 연속 승리를 거두고 있습니다.
로마는 직전 경기에서 AC밀란과 1대1로 비기면서 두 경기에서 연속으로 승리를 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순위로 보나 전력으로 보나 로마가 앞선다고 볼 수 있지만 현재 몬차가 파죽지세의 폼으로 연속 승리를 하고 있고 홈에서의 이점을 가져가기 때문에 쉬운 상대는 결코 아닙니다. 또한 로마는 공격과 지금 수비에서 주요 선수들이 결장으로 인해서 전력 누수가 아주 심합니다. 하지만 몬차는 홈에서 8경기 연속으로 실점을 하고 있는 만큼 수비의 전력이 조금 가볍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렇다고 몬차의 패를 가져가기엔 로마의 원정 경기력의 경기 기복이 아주 심한 편이기 때문에 쉽게 로마의 승만 가져가기는 힘들고, 지금 로마가 원정 경기 10경기에서 2승 2무 6패를 이어오고 있습니다. 원정에서는 좀 약세를 보여주고 있죠. 그래서 이번 경기는 홈팀 몬차의 승패 2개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12번 경기 베로나 대 인터밀란. 홈팀 베로나 리그 18위에 위치해 있습니다. 흐르스틱, 헨리, 페라치아노, 라자냐, 아빌고르, 체키리니, 마그나니, 파라오니 선수 많기도 합니다. 부상자 명단에 이름을 올렸습니다. 원정팀 인터밀란 리그 4위에 위치해 있습니다. 슈크리니아르, 달버트 선수 부상자 명단에 이름을 올렸습니다. 베로나는 직전 경기에서 크레모네세와 1대1로 비기면서 지금 4경기째 패배가 없습니다. 리그 18위에 위치한 만큼 한 경기 한 경기 지금 중요한 경기를 하고 있습니다. 인터밀란은 직전 경기에서 라치오를 3대1로 대파하면서 3경기 연속 승리를 하고 있습니다. 마르티네스는 리그 17골로 지금 리그 선두 오시멘을 바짝 뒤쫓고 있습니다. 두 팀 비교했을 때 전력의 차이가 크지만 최근 바로 그 베로나의 경기력이 좀 올라와 있고 강등권에 지금 아슬아슬하게 위치해 있는 만큼 승리가 절실한 상황입니다. 하지만 상대가 강팀인 인터밀란이기 때문에 승리하기보다는 패배하지 않는 경기를 할 걸로 예상이 됩니다. 의외로 수비가 견고한 베로나가 홈 이점을 가져가면서 내려앉아서 경기한다면 무승부 이변까지는 볼 수 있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번 경기는 홈팀 베로나의 무패 2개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13번 경기 아틀레티코 마드리드 대 카디스. 홈팀 아틀레티코 리그 3위에 위치해 있습니다. 레이닐도, 사비치, 오블락, 모레노 선수 부상자 명단에 이름을 올렸습니다. 원정팀 카디스 리그 14위에 위치해 있습니다. 잘두아, 후안칼라, 오캄포, 마르티 선수 부상자 명단에 이름을 올렸습니다. 아틀레티코는 직전 경기에서 바야돌리드에게 2대5로 승리하면서 두 경기 연속 승리를 하고 있습니다. 홈에서 8경기째 패배가 없는 만큼 홈 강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카디스가 직전 경기에서 발렌시아를 상대로 2대1로 승리하긴 했지만 이번 경기에서 이변을 보기에는 아틀레티코가 전력에서 월등하게 우위에 있고 또 홈 이점을 가져가기 때문에 이변을 보기엔 힘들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이번 경기는 그냥 크게 고민하지 않고 홈팀 아틀레티코 마드리드의 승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14번 경기 헤타페 대 셀타, 홈팀 헤타페 리그 19위에 위치해 있습니다. 밀라, 아람바리 선수 부상자 명단에 이름을 올렸습니다. 원정팀 셀타 리그 13위에 위치했습니다. 민구에사, 마르세신 선수 부상자 명단에 이름을 올렸습니다. 헤타페는 직전 경기에서 에스파뇰에게 1대0으로 패했고 셀타는 직전 경기에서 비아레알에게 3대1로 패하면서 두 팀 나란히 직전 경기에서 패배를 했습니다. 전력과 경기력으로는 셀타가 좀 앞선다고 볼 수 있겠지만 홈에서의 이점을 가져가는 헤타페이고 강등권에 위치해 있는 만큼 강등 버프를 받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또 두 팀 지난 9번의 맞대결에서 4장 이상의 카드가 나왔기 때문에 거친 경기를 할 걸로 예상이 되고 어떤 한 팀의 승리를 예상하기엔 두 팀의 경기력이 현재 너무 좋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번 경기는 홈팀 헤타페의 단통 무승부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으로 승무패 26회차 14경기 알아봤습니다. 제 거 조금 참고하시고 좋은 조합만드셔서 좋은 결과 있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구독, 좋아요 안 눌러주신 분들은 한 번씩 눌러주시고 승무패 27회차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